강동성심병원 방사선종양학과에서 유방암에 대한 궁금증을 제대로 정리하여 유방암에 대한 모든 지식을 2분 30초 안에 석권해 드리겠습니다. 유방암 0기는 가장 초기 증세로 유방 내 상피내암으로 볼 수 있으며 침윤과 림프절 전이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치료 진행 후 5년 생존율은 약 98%로 20년 뒤 다른 부위에 전이될 확률은 0%입니다. 치료 방법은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며 항암제는 병리 소견에 따라 진행 여부를 결정합니다. 유방암 1기입니다. 유방암은 1기 A와 1기 B로 나뉩니다. 1기 A는 종양 크기가 2cm 이하이며 침윤은 되었으나 림프절 전이가 없고, 유방암 1기 B는 1기 A에 비해 림프절에 미세전이가 된 상태를 말합니다. 치료 진행 후 5년 뒤 생존율은 96%, 발병 후 20년 생존 시 전이될 확률은 7%입니다. 치료 방법은 주로 수술을 진행하며 필요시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병행합니다. 유방암 2기입니다. 2기의 종양 크기는 2cm에서 5cm 사이이며 이미 상피내 침윤과 두세 개의 림프절 전이를 보입니다. 치료 후 5년 생존율은 약 93%, 20년 생존 시 전이 확률은 약 30%입니다. 치료 방법은 수술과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병행합니다. 유방암 3기입니다. 유방암 3기의 종양 크기는 약 5cm 이상이며 림프절 다발 전이를 보입니다. 치료 후 5년 뒤 생존 확률은 약 75%, 발병 후 20년 뒤 전이 확률은 약 55%입니다. 치료 방법은 선 항암 치료 후 수술 진행과 방사선 치료를 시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방암 4기입니다. 치료 방법은 항암 표적 치료와 호르몬 치료, 방사선 치료가 중심적으로 진행됩니다. 치료 후 항암제 사용 횟수는 지속적 치료를 진행합니다. 유방암 방사선 치료 횟수는 병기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치료 기간은 전반적으로 20회에서 25회 사이, 주 5회 치료로 약 4주에서 6주가 진행되며 치료 시간은 매일 10분에서 20분 사이가 소요됩니다. 이상으로 유방암 병기별 정리를 마치며 2026년은 강동성심병원이 서울 강동지역 의료를 담당한 지 부록이 되는 해이며 앞으로도 저희 강동성심병원 직원 일동은 방문하시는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